오늘도 원근각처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영혼의 눈을 뜹시다.
영혼의 눈을 뜹시다.
남산에 가면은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혹시 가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산을 이렇게 돌다 보면은 중턱에 계속 산책로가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 와서 걷습니다. 저도 그 근처에 살 때 자주 올라가서 걸었는데 그 산책로는 특별히 맹인들이 많으세요. 근데 맹인들이 운동하러 나오셔가지고 거기서 많이들 걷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안마도 하면서 침을 놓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어깨가 아프다든지 허리가 좀 상하면은 자주 가서 인사동에 계신데 그분에게 이제 침을 맞고 이렇게 안마도 받고 그러는데 이분은 안마 선생님이에요. 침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맹인 학교에서 그걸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너무 잘 하시고 그런데 그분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교회를 다니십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가끔 간대요. 가끔 가는데 환자가 있으면 못 가고 그렇지 않을 때 간다. 근데 그 남산 밑에 맹인들이 주로 다니는 교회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거기는 맹인들이 주로 모여서 예배드리고 하는 그런 곳이 있다. 요즘 맹인들은 이 사회복지제도나 많은 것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옛날에 비해서 아주 좀 여러 가지 여건이 좋은 편이죠. 뭐 점자도 많이 발전을 했고, 그래서 점자 학교도 많고 또 특수학교도 많고 의료 시스템도 잘 돼 있고 그래서 개안 수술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거를 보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 맹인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차별받고 또 무시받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맹인된 사람들은 주로 이제 앉아가지고 구걸하는 것이 그들의 이제 일반적인 삶이었어요.
근데 태어나면서부터 완전히 맹인이 되신 분이 있었는데, 거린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 길을 가시다가 그분을 봤어요. 근데 제자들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저렇게 맹인된 사람이 본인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은 부모의 죄 때문에 맹인이 되었습니까? 뭐 그런 질문이 있을 만도 하겠죠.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는 그 사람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침을 뱉어가지고 흙을 이겨서 그 침을 눈에다 바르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그래가지고 실로암에 가서 씻고 왔더니 눈이 밝아졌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실로암이라고 하는 것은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의 이름인데, 이거는 히스기야 왕이 그 당시에 그 기드론 골짜기에 있는 기혼샘이라고 하는 샘이 있었어요. 물이 계속 잘 나오는 샘이 있는데 그 샘으로부터 지하를 뚫어가지고 예루살렘 이 성전 안으로, 성 안으로 이 그 물을 보낸 겁니다. 보내가지고 연못을 만들었어요. 그게 이제 실로암이에요. 전쟁이 나면은 물이 없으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죽잖아요. 옛날엔 성을 딱 닫아놓고 적들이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이제 전쟁의 형태였는데, 그래서 성 안에 갇혀 있을 때 물이 없으면 죽으니까 그 물을 또 독약을 탈 수가 있으니까 지하를 뚫어가지고 물을 이 성 안으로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이제 공급하는 그런 거를 만든 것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 가서 씻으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눈이 나았다. 여러분들 믿어지십니까? 믿어지세요? 이게 무슨 뭐 어디 저기 만화에 나오는 이야기거나 아니면 이게 황당한 이야기처럼 들려질 수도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그것도 진흙을 갖다 침으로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 씻어라. 근데 눈을 떴다. 그 사람들도 안 믿었어요. 그 당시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도 안 믿어가지고, 아, 저 사람이 아니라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눈 뜬 사람이 있고 눈 먼 사람이 있었는데 그 두 사람을 착각한 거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렇죠. 본 사람들도, 직접 목격한 사람들도 안 믿어지죠. 근데 우리는 보지도 않았는데 이걸 믿어야 되니까 참 힘든 얘기죠. 근데 우리가 믿건 안 믿건 간에 이거는 일어났던 사실입니다.
그걸 믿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눈을 열어 주셨던 거죠. 이 기록은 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또 의심했고 그렇지만 이 기록을 한 것은 우리에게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이 구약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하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달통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눈먼 소경이 눈을 뜰 것이다. 그럴 때 메시아가 오면은 그렇게 될 것이라는 이 예언의 말씀을 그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믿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던 거죠. 왜냐하면 자기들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함과 또 자기 이익을 주장하기 위해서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 9장에 기록된 말씀은 영적인 소경 그리고 육체적인 소경 이 두 가지를 대비하시면서 우리 모두의 육체적인 눈만 열고 있다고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메시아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맹인이 되었더라면 육신의 눈도 열고 영혼의 눈도 열어질 수 있지만은 맹인이 아니라 눈을 뜨고 있는, 육신의 눈을 뜨고 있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소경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2000년 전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첫 번째, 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고통, 맹인이 되는 고통이라든지 이런 고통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 또 질병과 사고 이런 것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또 우리가 한번 보게 되고, 세 번째는 주님을 믿는 우리들의 사명은 그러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건 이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인간들의 고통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맹인들을 바라보는 이 제자들은 그랬죠. 누구의 탓입니까? 누구 탓이라고 하는 탓을 댄 거예요. 사람들 중에는 남의 탓을 많이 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근데 그건 잘못된 습관이에요. 남의 탓이 아니라 이 카톨릭에 가면 예배 중에 보면은 제일 많이 쓰는 말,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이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 내 탓이다. 남의 탓이라고 손가락질한 한 손가락이 남을 가리키고 있으면 세 손가락은 나를 가리키고 있다. 그렇죠? 맞습니까?
한 손가락은 남을 가리키고 세 손가락은 나를 가리키고 있죠. 내 탓이 더 큰 겁니다. 그래서 내 탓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맹인 바라보는 제자들은 이들이 율법주의적인 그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맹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가졌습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오늘 제가 사랑에 대해서 칼럼에 썼습니다만은, 사랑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주님, 저 사람이 맹인이 돼서 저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눈을 좀 뜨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정상일 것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저게 누구 탓입니까? 그거는 나는 괜찮다, 나는 건강한 눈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참 다른 사람을, 맹인을 바라보면서 그 맹인을 무시하는 그러한 태도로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맹인의 인생 하나가, 맹인 한 사람, 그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정말 거린이고 남에게 동냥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이 사람의 인생 하나가 하나님의 아름답고 위대한 뜻이 담긴 사명자임을 말씀하시고 이의 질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병들, 암세포라든지 신장의 아픔이라든지 심장의 아픔이라든지 이명이라든지 시력이 어둡다든지 어깨가 아프다든지 피부가 좋지 않고 부스럼이 난다든지 당뇨병이 있다든지 모든 질병들 주님께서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혼을 치유해 주셔서 영혼의 눈을 뜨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어떤 상황에 놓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신 섭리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이런 소명을 가지고 세상에 오신 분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또 우리 가족들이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바로 이런 사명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맹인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을 원망하거나 부모를 원망하거나 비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간에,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시는 그릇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인생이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질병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는 분이신 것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된 고통과 고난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수 있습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왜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가라고 우리는 의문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고통이 다가왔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실패가 일어났을 때, 좌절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험을 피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시험을 이길 힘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이 사명에 우리는 순종할 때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침으로 흙을 으깨어서 눈에 바르시고 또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하신 이 진흙을 왜 으깨셨을까? 여기 기록에는 뭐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인간을 흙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흙으로 침을 바르셔서 으깨어서 눈에 바르시고 우리 인간의 창조, 흙으로 창조하신 그 모습으로 우리를 재창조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흙으로 눈에 발랐다. 그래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했을 때 우리 생각에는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치료가 될 수 있는 겁니까? 라고 의심하게 되면은 절대 치료가 일어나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만일 맹인이 가지 않았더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의 판단과 생각으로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고통, 어려움이 제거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시는 그러한 섭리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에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함이라. 우리에게 고통이 온다고 하더라도 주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4장 16절 말씀에도 만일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있을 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어려움을 주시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우리의 모습을 갖게 해 주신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빛으로 오시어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신 주님에 관해서입니다.
주님은 어두움 가운데 있던 맹인을 고치셔서 빛을 보게 하시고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행적을 이렇게 가만히 보시고 하신 말씀을 보면요, 하신 일과 이 말씀이 아주 절묘하게 맞게 이렇게 하셨어요. 엉뚱한 얘기가 아니라 아주 지금의 아주 많은 학식을 가진 사람들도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이치에 맞는, 경우에 맞는 그런 말씀을 꼭꼭 하셨습니다. 빛을 못 보고 있던 어둠에 있던 맹인을 고치시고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빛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이해가 잘 되는 얘기입니까? 어두움 가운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얼마나 어두웠겠습니까? 아무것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아주 실눈 같은 눈으로 작은 시력을 가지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이 빛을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어두운 사람은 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태인데 빛으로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빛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사명 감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이 빛은 우리 육신의 빛뿐만 아니라 영혼의 빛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맹인이 눈을 뜬 것은 육체적인 맹인이 눈을 떴지만은 그와 동시에 이 맹인은 맹인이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서 영혼의 눈도 떠서 주님을 알아보았습니다. 메시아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스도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영적인 빛을 비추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내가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역설적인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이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이 논리와 이런 이론이 아니라 역설적인 겁니다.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눈을 뜨고 있는 자들은 소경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의 영혼의 눈을 뜨지 못하고 육신의 눈을 뜨고 있으면서 자기의 욕심만 차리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는 영혼이 소경이다. 소경이 되었다. 영혼이 소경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육체의 눈이 멀쩡한 것 같은 종교 지도자들은 참빛이신 예수님이 그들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믿을 마음조차도 아예 처음부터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의 눈을 뜨고 있어 영혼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한 영적 맹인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요인들은 왜냐하면 그들의 이익에 반하는 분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전의 잘못된 믿음을 지적하고 개혁하려고 하시고 자신들의 치부하려는 행위의 잘못이 드러나게 하고 왕이 되거나 또 반란이 일어나면 로마의 압박이 심해질 것을 염려했던 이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들 속에 자신들의 자아와 또 고집과 형식주의적인 신앙 그리고 외식하는 위선 이런 것들이 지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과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개인의 축복과 자기 개인의 편안함을 취하려고 하는 신앙인들은 영적인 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적인 것들이 너무나 지나치게 많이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으면 영혼의 눈을 뜨기가 어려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에 대한 또 한 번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이 되게 하게 하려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소경이 되었더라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죠. 소경이 되었더라면, 소경이 되었더라면 차라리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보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뭔가 다 분별하고 다 보고 싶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의 교만과 그들의 우월성과 그들의 마음이 잘못된 육신의 눈을 그들이 뜨고 싶었기 때문에 영혼의 눈이 감겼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이 눈으로 보는 것들을 가능하면은 좀 줄이고 영혼의 눈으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아멘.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눈을 뜬 맹인을 축하하거나 함성을 지르거나 맹인이 눈을 떴다 그러면 얼마나 기뻐해야 할 일입니까? 같은 동네 사람인데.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들은 정죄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한 형식주의적인 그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안식일에 대한 생각 때문에 예수님을 잡아넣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지켜야 한다는 것이 자기들이 만든 규정이었고 자기들이 만든 것들이었는데 거기에 그들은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여기에 연연하지 않고 안식일에 병을 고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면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누가복음 6장에는 회당에 손 마른 자, 손이 이렇게 마른 자에게 손을 회복시켜 주셨고, 누가복음 13장에는 회당에서 18년 동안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셨고, 누가복음 14장에는 바리새인의 한 두령 집에서 고창병이 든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고, 요한복음 5장에는 베데스다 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고, 요한복음 9장에는 실로암 못가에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안식일에 일어났던 예수님의 표적입니다. 회당에서 또 유대인들의 지도자가 있는 자리에서 왜 이러한 그들이 싫어하는 이러한 안식일의 병을 고치셨는가? 형식주의적인 그러한 신앙을 예수님께서는 지적하시고 고쳐야 되겠. 생명이 더 중요한 것이지 이러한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 바리새인들은 맹인을 죄인으로 몰아가지고 출교시키려고 하였습니다. 부모를 불러서 또 출교시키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도 니고데모 같은 메시아가 아니면 저런 전대미문의 기적이 일어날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고백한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도, 바리새인들도 다수결 원칙에 의해서 이제 행동을 했겠죠. 이 민주주의라는 게 다수결이라는 것이 참 잘못된 모순을 많이 가질 때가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다수결은 항상 많은 사람의 의견이 가장 옳은 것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러나 소수의 의견이 훨씬 더 정확하고 합리적이고 더 좋은 의견일 수도 있는 점도 대단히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최근에 있는 여러 가지 여론몰이라든지 또는 매스컴을 선동해가지고 국민들의 마음을 여론을 몰고 그렇게 막 사람들을 갖다 이게 분노하게 하고 몰고 가고 하는 이러한 여론몰이식 정치나 여론몰이식 이 조직의 운영 이런 것들은 잘못될 가능성도 대단히 많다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믿는 자들의 사명이 무엇인가 하는 모습을 여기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9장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41절까지 모두 다 이 소경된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쭉 보지만은 한 장에 한 사람의 이야기가 다 이렇게 기록된 것이 드뭅니다. 근데 이 요한복음 9장은 모두가 다 소경에 관한 얘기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부모들은 출교당할까봐 두려워서 아들에게 물어보라 하고 이제 미루는 그러한 우유부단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맹인의 믿음은 그가 눈을 뜨고 난 다음에 영혼의 눈을 뜨고 보니 참 메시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자기의 사명을 완수하게 됩니다. 메시아를 증거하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불러다 놓고 너 눈을 어떻게 떴느냐 설명을 했습니다. 또 한번 불러다 놓고 또 물어봅니다. 그랬을 때 내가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물어보는 것은 당신들도 정말 예수의 제자가 되고 싶어 하는 거냐? 라고 아주 여유롭게 빈정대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맹인은 상당히 여유 있는 사람이에요. 주님 만나면 이렇게 변화합니다. 날마다 돈 한 푼 줍쇼 하는 사람이 무슨 마음의 여유가 그렇게 생겼겠습니까? 그런데 주님 만나니까 이러한 여유 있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선 맹인의 믿음을 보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할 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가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증거하는 일에 용기 있게 증거했던 것입니다. 이제 출교를 시키려고 합니다. 출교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 유대인들은 자기들 회당 중심으로 모여서 사는 공동체 생활을 합니다. 여기서 출교를 당하면 회당에 올 수도 없고 또 같은 이런 어떤 정보를 서로 공유한다든지 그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배제됩니다. 그런 상태였는데 출교당한다, 출교를 시킨다라고 해도 불구하고 이 맹인은 증거합니다. 그는 선지자다, 그는 메시아다라고 두 번의 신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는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사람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불행과 고통과 희망 없음을 몸으로 체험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절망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 만나가지고 빛을 보게 되니 아무것도 두려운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자기를 짓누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완전히 모든 죄악으로부터 해방됐을 뿐만 아니라 모든 압제, 모든 자기를 누르는 것들로부터 다 해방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인생의 체험과 주님 만난 고백을 그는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주님 만난 우리는 세상의 어떤 잘못된 인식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된 인식을 고쳐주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잘못 가고 있을 때 그것은 분명히 잘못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맹인이 고백합니다.
나는 그가 죄인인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주일날, 안식일날 병을 고쳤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그러나 내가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은 내가 보는 그것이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당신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무슨 율법이다 뭐다 죄인이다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눈을 떴고 나는 이제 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그거는 내가 확실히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안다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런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주님 만났다. 주님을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용기 있는 고백, 모두가 여러분들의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신 주님, 우리 모두의 그 맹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무슨 율법이나 학문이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영혼의 눈을 뜨고 주님을 바라보나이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